자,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는 자동차 그리고 블랙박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민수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친구가 20대예요. 외제차가 타고 싶어서 결국에는 외제 자동차를 중고 할부로 구입을 하게 됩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차이기 때문에 늘 쓸고 닦고 애지중지하면서 차를 관리했죠. 그리고 어느 날 기분을 내기 위해서 여자친구를 태우고 고속도로를 달립니다. 얼마나 즐거운 시간이었겠어요. 그런데 밤 시간이 되자 저 앞에 고속도로인데요. 저 앞에 사람의 형체 같은 게 보이는 겁니다. 갓길이나 이런 쪽이 아니에요. 도로 한가운데에 사람의 형체가 보이는 겁니다. 멀리서 봤는데도 샛노랗게 염색한 머리가 굉장히 인상적인 여성분이었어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럴 리가 없는 거예요. 고속도로에 이 밤에 사람이 서 있다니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상하다 생각했지만 어쨌든 사람의 형체가 보였기 때문에 놀라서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워낙에 그 브레이크를 밟다 보니까 결국 뒷차가 부딪히고 말했죠. 결국 민수의 차 뒷범퍼를 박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접촉사고가 내자 당연히 이제 뒷차 운전자가 오겠죠. 뭐 목을 잡든가 뭐 어디를 잡든가 하고 왔겠죠. 그리고 둘이 이야기 끝에 보험에서 오고 그리고 경찰까지 왔습니다. 근데 경찰의 반응이 조금 평소와 달랐어요. 이상했어요. 경찰은 짜증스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오늘만 벌써 몇 번째야 사고가. 우리의 주인공 민수는 궁금했습니다. 아니, 그럼 여기서 또 사고가 여러 번 났었던 거예요? 이렇게 물으니까 경찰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날 새벽에 한 머리가 긴 여자가 그 지점에서 사고를 당하고 사망을 했다고 해요. 근데 희한하게도 그 후로 계속 크고 작은 사고가 그 지점에서 하루 종일 이어진다는 것이었어요.
굉장히 기분이 좋지 않았던 민수는 사고를 처리한 다음에 뭔가 아무래도 찜찜해서 블랙박스를 체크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가 보았던 긴 머리 여자가 고스란히 찍혀 있는 겁니다. 그가 헛것을 본 것도 아니었던 거죠. 고스란히 찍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민수는 더 헷갈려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본 것도 맞고 블랙박스에 내가 본 그 여자가 들어온 것도 맞다면 그녀의 존재는 과연 누구인가? 사고가 끝나고 그 여자를 또 찾아볼 수가 없었으니까요. 결국 고민 끝에 정말 경찰이 말했던 새벽에 사고가 났던 그 여자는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결론은 낼 수 없었던 거죠. 오늘의 첫 번째 얘기, 운전자와 블랙박스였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20년 만에 친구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 갑니다. 저는 조그만 술집을 운영합니다. 일은 힘들지만 동네에서 자주 찾아주시는 단골 손님들도 있고 해서 그럭저럭 재미를 느끼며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흰 눈이 소복히 쌓여서 손님들이 많이 가게를 찾던 날, 대학 동창 녀석이 가게로 쓱 들어왔습니다. 저는 무척이나 놀랐죠. 왜냐하면 그 동창 녀석은 사실은 저와 대학 때 1년 가까이 사귀었던 미주라는 친구였기 때문입니다. 제가 군대에 가고 그녀는 유학을 떠나면서 우리는 헤어지고 말았어요. 저는 계속 그녀를 찾고 싶었고 계속 연락을 하고 싶었지만 그녀가 연락을 끊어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헤어지게 된 거였죠. 그래서 손님이 다 돌아가고 난 후에 저는 미주와 마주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쉽게 왜 연락을 끊었냐고 물을 수는 없었죠. 자존심이었는지 또는 다른 감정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겉도는 얘기만 하던 우리는 역시 아쉽게 헤어지고 말았죠. 그래도 저는 우리의 인연이 혹시라도 계속될 수도 있다라는 희망을 갖고 돌아서서 가는 그녀에게 또 놀러오라고 들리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녀는 배시시 미소만 짓고 눈 덮인 길을 걸어서 골목 끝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물론 그 사이에 그녀는 오지 않았어요. 그녀의 소식을 안다는 대학 동창이 가게에 찾아왔습니다. 그 친구는 제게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저의 옛 여자친구 미주가 미국에서 사고로 죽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우리 가게에 찾아오기 전인 2달 전에 말이죠. 무언가 착오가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 채널을 통해서 그녀의 소식을 찾아보니 동창생 녀석의 말이 정말로 맞았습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죽은 후에 2달도 넘은 그 시간대에 제가 봤던 미주는 어떻게 된 걸까요? 죽은 후에 인사라도 하러 왔던 걸까요? 아니면 제가 무언가에 홀렸던 걸까요? 아직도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한 이야기로 남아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운동하던 중에 생긴 이야기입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새로 이사한 동네는 오래전 성이었던 성터가 남아있어요. 그리고 그 주위로 소위 성곽길로 불리는 조깅 코스가 있었습니다. 산을 따라서 조깅 코스가 이어지는 탓에 그 높이는 산의 높이에 비례해서 제법 높은 곳도 있고 평지처럼 낮은 코스도 있었습니다. 저는 아침잠이 많은 탓에 회사에서 퇴근 후에 매일 그 성곽길을 달리곤 했어요. 밤이라 사람도 별로 없고 공기도 좋아서 꽤나 상쾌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평소처럼 달리는데 저 멀리서 희끗희끗거리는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제법 높은 코스에서 만난 그 그림자는 가까이 가보니까 웬 여자였어요. 근데 이 여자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저기 초면에 죄송한데 제 손 좀 잡고 같이 뛰어주시면 안 돼요? 깜짝 놀랬죠. 손이요?
저는 무척이나 당황을 했습니다. 하지만 워낙 아름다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순간 손을 잡고 같이 뛸까 라는 충동도 생겼어요. 그런데 왠지 찜찜한 기분이 드는 겁니다. 그녀를 뿌리치고 저는 그냥 달려갔죠. 그래서 다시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오는데 거기에도 그녀가 여전히 서 있는 겁니다. 근데 이분이 아까보다 좀 더 가까이 다가와서 한 번만 잡아줘요. 혼자는 무서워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왠지 무서운 겁니다. 저도. 그래서 죄송합니다 하고 오싹한 기운까지 들어서 잽싸게 앞으로 달려갔죠. 그리고 다음날 다시 퇴근한 다음에 달리기를 하러 갔는데 운동을 하던 사람들이 어제 제가 여자를 만났던 그 장소에 모여서 웅성거리고 있었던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경찰까지 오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무슨 일이지? 인파에 섞여서 무슨 일인가 지켜봤더니 저처럼 저녁 운동을 하는 한 남자가 성곽 아래로 떨어져서 병원으로 실려가는 중이었어요. 상태는 굉장히 위독해 보였고요. 그리고 나이 드신 어른들이 혀를 차는 소리가 옆에서 들려왔습니다. 그 여자 손을 잡은 게지? 그러게, 거기서 떨어져 죽었으면 곱게 가지. 왜 자꾸 젊은 남자들을 데려가길? 저는 그 장소를 떠나서 잠시 후 다시 달려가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어젯밤 내가 봤던 그 여자? 하지만 아직까지도 그날의 진실은 알 수 없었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길어졌는데요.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요양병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시작합니다. 요양병원에 근무하는 간호사가 있어요. 인영이란 친구인데 좀 결혼이 늦은 편이에요. 하지만 일은 굉장히 잘하고 요양병원에 입원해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그녀는 그 죽음을 앞둔 한 할머니에게 이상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10여 년 가까이 자신과 꽤나 친하게 지내고 친절한 간호사라면서 늘 아껴주던 할머니였는데 그냥 넘기기도 뭐한 그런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할머니는 돌아가시기 전에 인형에게 모처에 있는 산에 올라서 산 중턱에 소나무 숲을 지나서 동굴이 있는데 그쪽에 가면 그 안에 들어가면 큰 보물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게 자신이 숨겨놓은 것이라고 말을 하시고요. 게다가 할머니는 자식도 일가 친척도 없는 분이었기 때문에 유산을 인형에게 주겠다는 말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 할머니가 정신이 이상하거나 그런 할머니가 아니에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 그 할머니는 안타깝게도 돌아가시게 됐고요. 인형은 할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계속 그 할머니가 했던 말이 계속 떠올라서 거길 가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생각을 계속 하게 됐습니다. 근데 혹시 그래도 모르지라는 생각에 산행을 결국은 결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사실은 그 말이 정말일까? 라는 호기심도 컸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할머니가 가르쳐준 산으로 올라가서 소나무 숲을 지나서 동굴을 찾아봤는데 보물은커녕 동굴 같은 것도 애초에 없었어요. 아, 내가 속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허탈한 마음에 길을 돌아 산을 내려오는데 그만 그녀는 발을 삐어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된 거죠. 그래서 할머니가 원망스러울 정도의 처참한 결말로 가게 됐던 거죠. 속은 데다가 산중에서 다치기까지 했으니까요. 그런데 엎친 데 겹친 격으로 또 비까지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산에 그대로 있다가는 안 될 것 같아서 조금씩 다리를 끌면서 움직였는데 고통이 어마어마했죠. 그때 한 남자가 나타났어요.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그러다 다쳐요. 그 남자도 산행을 왔었던 거죠.
물론 인형도 간호사였기 때문에 움직이면 안 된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비 오는데 산에서 체온이라도 떨어지면 큰일 나기 때문에 움직였던 거죠. 아무튼 이 남자는 그녀에게 응급조치를 해주고 자신의 등을 내밀어서 그녀를 업고 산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병원에 데려가서 치료까지 해줬어요. 알고 보니 남자는 그 병원 의사였고 미혼이었어요. 게다가 오랫동안 싱글이었던 인형은 그 사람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사분도 인형이 좋았어요. 그 시간이 흘러서 연애 끝에 결혼에 골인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인형은 요즘에 행복한 나날을 보내면서 자꾸 그 할머니가 떠오르는 겁니다. 혹시 할머니가 말한 보물이 우리 남편? 알 수는 없지만 결국 그 할머니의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면서 인형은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이렇게 마시진 않아요. 네. 자, 오늘의 다섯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남편이 돈을 잘 버는 탓에 오래전부터 집안일을 도와주는 아주머니를 고용했습니다. 인상도 좋으시고 일도 잘하셔서 무척 마음에 들었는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이 단점이라는 게 근데 평범치가 않아요. 그 단점은 뭐냐 하면 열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몸에 열이 너무 많은 거죠, 이 아주머니가. 그래서 물을 입에 달고 살고 얼음도 여름 겨울 상관없이 입에 달고 살았어요. 그리고 옷차림도 늘 가벼워서 겨울에는 보기에 추울 지경이고 여름에는 좀 민망할 정도였어요. 어찌 보면 그렇게 큰 단점이라고 할 수 없는 개인의 특성이기도 했지만 이분이 자꾸 보일러를 본인이 조정을 해서 여름이나 겨울이나 늘 집을 춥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따뜻하게 만들면 땀을 뻘뻘 흘려서 보기 딱해서 제가 그냥 두툼한 옷을 입고 보일러를 내릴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제 친구 중에 꿈도 잘 꾸고 사람 인상도 잘 파악하는 친구가 집에 놀러 왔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이 일하시는 아주머니를 보자마자 대뜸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주머니, 왜 등에 불덩이를 달고 살아요?
저도 그렇고 아주머니도 그렇고 무슨 소리인가 가늠이 안 돼서 친구를 봤더니 친구가 다시 말했어요. 무당집 같은 데 가봐요. 뭐라고 할 테니. 나도 그런 게 보인 건 처음이라 당황스럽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친구의 말을 안 믿었지만 네가 아무리 뭐 꿈을 잘 꾸고 그래도 뭐 무당도 아닌데 그런 걸 보랴 했어요. 근데 오히려 그 아주머니가 제 친구의 말을 믿고 무당집에 가보니까 무당이 하는 말이 제 친구의 등 쪽에 화귀가 붙어 있다는 겁니다. 불을 품은 귀신 정도 되겠죠. 화귀. 그래서 그 아주머니는 몇 날 며칠을 무당집에 드나들고 굿까지 한 결과 화귀를 떨쳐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그 후로는 전혀 더위를 타지 않고 저와 같이 추위와 더위를 똑같이 탔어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의 체질로 바뀐 거죠. 그리고 또 재밌는 사실 하나는 제 친구는 그 후에 결국 무당의 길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주머니도 제 친구도 동시에 행복해진 걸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원래 자신으로 돌아갔으니까요. 오늘의 다섯 번째 이야기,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오늘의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남자친구와 조조 영화를 보러 갔을 때 일입니다. 우리는 둘 다 공포영화 매니아라서 아침부터 공포영화를 관람했죠. 이른 시각이라 손님은 우리밖에 없었어요. 오붓한 기분으로 영화를 보는데 하필이면 영화가 한참 절정으로 접어들었을 때 남자친구가 화장실에 간다고 하는 거예요. 혼자 보기에는 좀 무섭기도 했지만 뭐 가지 말라고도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무서움에 떨면서 영화를 보는데 남자친구는 돌아오지 않고 저 혼자서 오돌오돌 떨면서 그 영화를 끝까지 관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지 않는 남자친구를 찾으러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어요. 왜냐하면 영화가 끝나고 한참이 지나도 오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어나서 극장문을 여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 영사실적으로 소리를 질러도 아무 반응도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저는 극장에 갇힌 것이었죠.
핸드폰을 들어서 연락을 해봤지만 불통이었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극장문은 그대로 닫혀있고 관객은 저밖에 없는데 영화가 또다시 상영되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영사실 쪽을 향해 소리쳤지만 제 목소리는 영화에 묻힐 뿐이었어요. 그러기를 여러 번 계속 공포영화다 보니까 무서운 장면이 나오고 저는 거의 탈진 상태가 돼서 원래 앉았던 자리에 가서 눈과 귀를 막은 채 점점 지쳐가고 있었어요. 그래도 영화가 몇 편이나 계속 진행되고 너무나도 무섭고 지친 나머지 까무룩 잠이 들었는데 어쩌면 기절했었는지도 모르죠. 누군가 저를 툭툭 건드리는 소리가 들려서 깜짝 놀라 일어났습니다. 헉! 하면서 놀라는데 뭘 그렇게 놀라냐면서 남자친구가 살짝 미소를 보였어요. 저는 바로 남자친구를 끌고서 극장 밖으로 나왔습니다. 다행히 문은 열렸던 거죠. 그러니까 남자친구는 오히려 볼멘 소리를 했어요. 왜 영화 끝까지 안 보고 나오냐는 거죠. 본인이 없으니까 무서워서 그랬어? 뭐 이런 식으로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한테 몇 번이고 내가 그곳에 갇혀 있었고 영화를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고통에 시달렸다고 말했지만 남자친구는 내가 영화를 보다가 악몽을 꾼 거라며 웃어넘겼습니다. 너무너무 억울했는데요. 한편으로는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참 이해가 안 되는 무서운 일이었어요. 그 후로 저는 다시는 공포영화를 안 보고요. 극장에도 절대 가지 않습니다. 오늘의 여섯 번째 이야기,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들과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입니다. 햄버거 가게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동네에 햄버거 가게가 생겼는데 굉장히 잘 됩니다. 기존 햄버거 가게보다 낫다고 할 수 있는 건 전혀 없었지만 무슨 일인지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렸습니다. 저는 궁금했죠. 특히 그 줄 서 있는 사람들의 비율로 보자면 남자들이 압도적으로 많았어요. 알고 보니 그 가게 알바생 중에 굉장히 예쁜 여자가 있었던 겁니다. 그녀를 보기 위해서 남자들이 줄을 섰던 거죠. 저는 어쨌든 호기심이 생겨서 저도 그들과 마찬가지로 햄버거가 아닌 알바생을 보기 위해서 그 가게에 갔습니다. 헉 소리가 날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사람이었어요. 저렇게 아름다운 사람이 왜 이런 가게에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죠. 그 후로 저는 그녀에게 말을 붙이기 위해서 갖은 애를 썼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나쁜 마음을 품고 퇴근하는 그녀를 잡아 끌었습니다. 감옥에 있을 때만 해도 다시는 버리지 않겠다고 한 그 나쁜 일을 또 버리고 만 것이었죠. 저는 그녀의 두려움은 아랑곳하지 않고 제가 사는 지하방까지 그녀를 데리고 갔습니다. 이제부터 그녀는 햄버거 가게 같은 곳에는 가지 않고 우리 집에서 공주처럼 살게 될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게 그녀를 위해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정도를 지났는데 갑자기 경찰이 우리 집에 들어왔습니다. 제 입장에선 무단 침입이었죠. 들어오자마자 그들은 냄새가 난다며 코를 틀어막고 저에게 수갑을 채웠습니다. 무슨 영문인지 몰라 그들에게 물으니 제가 햄버거 가게 직원을 죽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어이없는 웃음을 지으며 그럴 리가 없잖아요 라고 대답을 했죠. 왜냐하면 이분은 햄버거 가게 아르바이트생은 저랑 서로 좋아하는 사이여서 이 지하방에 같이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렇게 크게 외쳤지만 경찰들은 웬일인지 아름답기 그지없는 그녀를 보고는 코를 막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패 정도가 너무 심한데? 그렇게 해서 저는 다시 감옥에 들어갔고 다시 몇 년이 흐른 후에 사회로 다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옷가게의 젊은 사장님을 저의 공주로 만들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사람들이 못 찾아오는 곳으로 그녀를 데리고 가야겠어요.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 무서운 이야기였습니다. 네.